안녕하세요 여러분, JIAHN입니다. 드디어 BMW 4 시리즈죠. 사진으로만 보던 바로 이 콧구멍 이렇게 큰 420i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위에 hardtop이 아니라 soft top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20i 여기 반대편에 보시면은 쿠페 모델도 있는데요. 그냥 이 모델에서 이렇게 위에 뚜껑만 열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역시나 이 너무 커. 와. <laughs> 비버 아니면 뉴트리아 그런 설치류 종이 생각이 나는데 사진으로 볼 때는 아 별론데 예쁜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보면 어떨까? 근데 오늘 실제로 보니까 괜히 이렇게 디자인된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독특한 거는 이게 한번 먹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릴이 크게 나온 이유가 있어요. 전방 카메라 렌즈도 이렇게 조그맣게 숨겨져 있고요. 전방 센서도 있거든요. 이렇게 깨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되게 다양한 기능들이 숨어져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거를 숨기기 위해서라도 일부러 좀 그릴이 크게 나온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 번호판 있죠. 이 번호판이 없으면 더 예뻤을 텐데 이 번호판이 너무 이빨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토끼 마냥 이렇게 튀어나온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이건 어쩔 수 없지. 여기다도 한번 상상해보고 여기다도 상상해보고 더 밑에다도 상상해보고 그랬는데 여기가 제일 베스트인 위치인 것 같습니다. 짜잔! BMW는 사실 헤드라이트가 그냥 말이 필요가 없어. 근데 특징이 약간 이렇게 샤프하게, 좀 더 이렇게 샤프하게 라인을 이렇게 뺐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위쪽 라인도 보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얇아지는 라인을 볼 수가 있고요. 엔진룸을 살짝 열어볼게요. 이게 여기 밑에 막 안 찾아도 돼. 그냥 이렇게 열면 돼. 한 손으로 가볍게, 그냥 손가락 하나로. 왜냐면 이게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벼워요. 내가 힘이 센 게 아니라 이게 워낙 가볍게 잘 나와가지고 여기 본넷 쪽 휀다 부분, 문 쪽까지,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 옆에까지 쫙 다 알루미늄으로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경량화가 많이 됐어요. <laughs> 나 힘 세 보이지 않아? 그래서 굉장히 가볍다는 점. 이 알루미늄으로 사용함으로써 15kg가 더 가벼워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위에가 경량화됐다는 건 무슨 뜻이냐? 무게중심이 더 아래로 이렇게 깔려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트윈 파워 터보라고 써져 있고요. 이렇게 4개로 돼 있는 거는 4기통이라는 뜻입니다. 180마력에 30 토크를 자랑하고 있고 여기 양옆에도 이렇게 보강에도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볼게요. 그리고 옆에 라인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휠베이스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굉장히 길어. 반면에 overhang 여기 길이와 이쪽 길이는 좀 짧은 느낌이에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문은 이렇게 한 짝으로 되어 있고요. 문 길이도 굉장히 긴데 창문이 frameless로 되어 있어가지고 창문을 열었을 때도 굉장히 예뻐요. 시동이 안 걸리네요. <laughs> 이건 패스하도록 하고요. 여기 캐릭터 라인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빠지다가 여기서 갑자기 꺾여 올라가.
이 꺾여 올라가는 라인이 이렇게 휀다까지 쭉 이렇게 이어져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더 샤프한 날카로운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Wow, wow. Tail lamp가 앞에 헤드램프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꺼워지다가 안쪽으로 갈수록 점점 이렇게 얇아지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가 이게 잘 만든 게 국산 약간 스포티한 차들은 아직도 이거를 모르는 것 같은데, 이 LED 램프가 이렇게 차 끝까지 끝까지 나와 있고, 이것도 가만 보면 좀 낮은 포지션에서 아래로도 한번 내려주거든. 이게 근데 뒤에서 보면 차가 엄청 낮고 넓어 보이게 해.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아쉬웠던 게 차 폭은 넓은데 이 리어 램프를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안에서 끝내버리면 뒤에서 봤을 때 차가 되게 붕 떠 보이고 좁아 보여. 4 시리즈는 리어 램프 이 LED를 끝까지 빼가지고 뒤에서 봤을 때 차가 되게 넓고 낮아 보여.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스포츠카는.
최고. 나는 이렇게 그냥 정면 뒤에서만 바라보는 라인도 좋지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라인 있지. 그러면은 여기 두꺼운 게 딱 하나 보이잖아. 머스탱 리어 램프 있지. 그게 딱 떠오르더라고. 오빠는 안 그래요? 나만 그런가?
아니, 느낌이 있어요.
그치? 약간 느낌 있지? 여기가 오히려 두꺼우니까 더 눈에 띄고 세련돼 보이고 멋있어.
이것도 안전 규제를 지키려고 옆에서도 이제 불빛이 하나 보여야 되기 때문에 빼는 겸 디자인으로 또 살려버린 거지.
그치. 이 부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 공간. 좀 작긴 하다 확실히.
여기를 손해를 보네요. 여기.
이게 soft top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공간이 쿠페보다는 살짝 작은 느낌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 안쪽 깊이까지는 깊이가 똑같은데 여기 위에가 높이가 큰 짐들은 싣기 힘들 것 같아.
근데 여기 나름 센스 있게 이쪽 빼놓은 게 셀프 세차용품, 세차 버킷은 딱 들어갈 공간이 높은 건 여기다 두고 낮은 건 안으로 더 넣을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옆에도 보시면은 이거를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고 다시 이렇게 내릴 수도 있어. 이게 필요에 따라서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점. 손잡이가 있으니까 닫을 때 굉장히 편해. 이거 없으면 여기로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손자국이 나면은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반짝반짝거리거든요.
도장도 상하고.
지문이. 여기로 이렇게 손잡이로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 어? <laughs> 잉? <laughs> 아, 몰라.
너무 많이 만진 것 같은데?
<laughs> 몰라.
<laughs>
뭐야 이게? 아, 이거 보니까 그 i8 생각난다.
좀 덜 심심하게 하면서 볼륨감도 마지막 끝단을 좀 살렸다 그래야 되나? 개인적인 의견.
Good good. Good good. 이제 드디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확실히 시트 포지션이 엄청 낮으니까 탈 때 뭐 다리에 걸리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긴 치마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쉽게 타고 내릴 수 있어요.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안 걸린다. 원래 시동을 걸게 되면 여기 안전벨트 뒤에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좀 더 당길 때 편안한 느낌이 드는데 그거는 나중에 쿠페 리뷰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실내는 뭐 똑같아요. 그냥 위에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정도? 이게 있구나. 이거 왜 있는 거예요?
겨울이나 이렇게 날 추울 때 목 시렵지 말라고 따뜻한 바람이 거기서 나와.
대박.
우리가 탔던 컨버들은 그게 없었지.
오, 없었어. <laughs> 구형이라서.
또 그렇고 이제 예전부터 있었는데 가격대가 이제 좀 높은 컨버터블들은 그게 다 있어.
오, 이거 좋다. 기댈 때도 편하다. 버튼은 쿠페랑 똑같은데요. 엔진 스타트 버튼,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오토 홀드 하는 거, 주차, 목 따뜻하게 하는 버튼과 soft top 여는 버튼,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컵 홀더도 있고 USB 포트와 12V 시거잭도 있습니다. 그리고 10.25인치의 디지털 이 화면이 딱 보이고요. 그리고 비상등 위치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누를 때 바로 이렇게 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paddle shift, 이렇게 위로 이렇게 솟아 있어가지고 이게 누르는 맛이 있어. 핸들 사이로 계기판이 다 보여. 가리는 게 없어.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특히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 RPM을 이렇게 높이게 되면은 게이지가 차오르듯이 이렇게 빨간색이 차오르거든요. 약간 그런 모습에서도 운전자로 하게끔 좀 더 재미있는 fun driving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4시리즈 디자인에 대해서 관심과 논란이 되게 많았었죠. 실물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보면 볼수록 뭔가 매력이 있어. 뭔가 독특해. 자꾸 보게 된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길 공도에서 지나다니면서 이 시승 차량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야, 저 차 봐, 저 차 봐, 약간 이런? 분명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보다 보면 언젠간 적응이 되고 익숙해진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오늘 이렇게 쿠페랑 컨버터블 모델을 살펴봤는데 컨버터블 모델도 이게 soft top이라서 soft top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